예비 신부에게 꼭 하고 싶은 말이 있다는 예비 신랑의 사연입니다.
네.
후배와 연인으로 발전해 결혼을 준비 중입니다. 오래 알고 지낸 만큼 여자친구와 코드가 너무 잘 맞는데 한 가지 문제가 있어요. 동료였어서 그런지 자꾸 선을 넘는다는 겁니다.
아하.
사람들 앞에서 다 들리게 오빠! 이빨 닦았어? 오빠! 양치할 땐 그 혓바닥도 닦아야 돼! 어?
혓바닥 관리해야지.
독서를 하는 예비 신부.
아.
아니, 나도 이제 50인데 선 좀 지켜줘!
얘랑인데, 50살, 50인데 얘랑이에요?
도착했습니다. 자, 사연자분 어디 계십니까? 이 신부님의 독설이 장난이 아닙니다.
어디 계십니까?
신부님이 어디 계세요?
여보,
어? 어? 어디 계세요? 어?
여보,
어?
여보, 여보.
어? 아니!
아, 미치겠다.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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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갑습니다.
평안하십니까? 아, 그래서 여기가 비어있구나.
아유, 아유, 아유.
오히려,
아유, 반갑습니다. 예, 예.
뭐야.
뽀뽀, 뽀.
사연자로 나왔는데?
야, 양치했어?
아, 일단 뽀뽀 절제하겠습니다. 예, 예. 혀를 안 닦아가지고.
막 저 방송하면서 이렇게 막 입마름이 온 건 처음인 것 같아요.
아, 근데 깜짝 놀랐네.
지금 너무 긴장해서.
아, 이러면 지민 씨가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
어머. 저 제 사연이에요? 제가요?
네, 일단 요거 놓고 일단 지민 씨는 내려가시고, 예, 사연자로 내려가세요.
아, 같이 사연자로요.
지금 여기 있을 게 아니네.
뭐 저딴 사연을 보내갖고.
아니, 지민 씨, 저 지금 충분히 공감이 되는 이야기예요.
고민이 많거든요.
어머, 이런데 제가 앉아보다니 진짜 감회가 새롭네요.
와.
<laughs>
자, 일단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올해 7월에 지금 결혼을 준비 중이신 우리 김준호, 김지민 커플입니다. 네. 축하해요! 우리 사연자분으로 지금 첫걸음을 해주셨는데 그 선생님 어떻게 처음 뵙는 겁니까? 아니면 예전에?
아, 뜬금없이 돌싱포맨에 나오셔가지고 그때 뵀었어요.
아,
아, 게스트로 나오셨어요.
예, 예.
네, 그때 게스트로 나갔습니다.
그렇구나.
근데 그때 돌싱포맨을 왜 나오신 거예요?
네. 희망에서 나가신 겁니까?
돌싱을?
돌싱, 희망에서. 돌싱이 꿈이세요? 아니면 뭡니까? 해명하세요!
희망사항.
해명하십시오! 네. 사실 제가 조사를 해보니까 우리 개그맨, 개그맨 커플들이 또 잘 살잖아요. 근데 이제 순서가 이렇게 계보가 있는데 저도 이제 아내가 코미디언 출신이라서 제가 개그맨 10호. 결혼하시면 몇 호가 되시는지 아십니까?
몇 호죠?
25호 커플이 이제 네. 결혼은 일단 제가 먼저 선배라는 걸 좀 알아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아, 예, 선배님.
네, 네. 그거는 꼭 좀 명심을 좀.
선배님.
아, 예, 선배님. 아, 죄송합니다.
명심을, 네.
예, 못 알아봤습니다.
와, 정말 정말 재성 씨는 미친놈인 것 같아요.
사실 저도 궁금하고 사람들도 많이 궁금할 거예요. 두 분이 언제 처음 이성적인 감정이 들었는지.
그러니까. 이성적에. 아, 예전에 이제 동료였고 후배였는데 완전 여자로 보인 게 동료들하고 어디 캠핑을 갔어요.
네. 캠핑이요?
캠핑을 가서 옆 텐트에서 지민이 자는 텐트로 아침에 딱 문을 열었는데 웬 인형이 자고 있네. 네, 그래서 저 인형을 가져야겠다. 근데 지금 생각해보니까 인형이 돈도 많이 벌어오네? 저축도 많이 했네, 인형이. 아, 인형이 저축도 많이 했어.
또 살림꾼이네.
좋더라고요.
예.
예.
그거는 김준호 씨의 이제 타이밍이었고, 지민 씨는요?
저는 그냥 불씨가 확 튀었던 것 같아요. 그냥, 예. 그래서 순간이 기억 안 나고 그냥 한 번에 빠졌다가 맞는 표현인 것 같아요. 예.
왜?
아니, 지금 너 지금 이상해.
뭐 어쩌라고!
너 지금 이상해. 너 텐션이 좀 이상해.
아, 나가!
아, 지금 들어왔어.
아,
방금 들어왔어, 방금.
왜 와갖고.
일단 먼저 질문을 주신 우리 예랑이에게 예비 신부가 선을 넘는다고 해주셨는데 언제 그런 걸 종종 느끼십니까?
지민이가 그 팩폭을 하는데 뭔가 나에 대해서 조언은 조언인데 너무 때와 장소에 안 맞게 좀.
아.
네.
사연자분한테도 팩폭 엄청 하거든요.
아, 그래요?
네.
예를 들어서 이 골프를 치다가 이제 버디 찬스라는 게 오잖아요.
아, 축복이죠, 축복.
그러면 이제 딱 집중을 하고 있는데 지민이한테 지민아 나 지금 버디 찬스야 하면은 버디 찬스 전에 버디에서 아우 뭐야 이빨 닦았어.
예, 예.
<laughs> 아니 이게
그 주변에 사람들이 있는데, 네.
사람들을 떠나서 내가 진짜 기쁜 순간이잖아요. 좀 이따가 버디 하고 나서 오빠 끝나고 잠깐 저기 그늘집 가서 양치 같은 거 하면 어때? 이렇게 하면 되는데 아 뭐야 아우 이게 뭐야?
아, 그렇죠. 말을.
그럼 내가 버디가 그게 들어가겠어요?
안 들어가죠.
너무 직설적이야.
상처받지.
그리고 사실 제가 세차 광고 모델이거든요.
아.
그래서 광고주도 <laughs> 아니.
차는 닦아도 이는 안 닦는다.
더러운 얘기 좀 그만하래 우리 광고주가.
아,
그래서 내가 내가 입냄새가 나나 해서 좀 테스트를 해볼게요.
하지 마. 하지 마.
잠깐만요.
아니,
아, 잠깐만요.
하지 마.
아, 진짜로.
옆에 아내 기겁하고 있어. 하지 마.
아, 진짜.
괜찮으시겠어요?
안 납니다, 안 납니다.
아니, 저희 돌아가면서 저희도 한번.
안 나죠?
아, 왜
아니,
아, 진짜.
저래?
왜냐면, 아니, 선생님 잠깐만.
아니, 우리가 이거 막.
선생님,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선생님이.
아, 진짜로 나는.
진짜 선생님, 한 번만. 한 번만. 한 번만. 아니, 초면도 아니잖아요. 초면도 아니잖아.
아, 이걸 증명해 주셔야 됩니다. 네.
김창옥 표정 봐라. 표정 봐라 지금.
아, 가글 향이 나네.
그죠?
가글 향이 나. 진짜로.
눈을 왜 감아?
네. 아니, 지금 괜찮은데.
이게 무슨 방송이야?
이게 저는 많은 방송을 해봤지만 남자와 이렇게 가까운 사이에서 그 남자의 입에서 나오는 걸 맡아본 건 처음이네요.
네.
그리고 잔소리가 아직 결혼을 안 했는데
아.
네.
아.
좀 많아. 이 잔잔바리로 계속 있어.
아.
예를 들어서 내가 이제 둘이 오랜만에 쉴 때 손잡으면서 근데 오빠가 뭐가 좋아서 이렇게 사귀고 결혼까지 결심했어? 오빠 얼굴이야? 아니?
오빠 돈 보고 결혼한 거야? 돈 받으면 안 했지? 그럼 오빠 내가 진짜 김창옥 쌤처럼 돈이 많으면 여유 있이 받아들이죠.
뭐야? 네. 저도요, 저도요.
어? 근데 돈 없는 사람한테 돈 없다고 하면은 이게 귀가 빨개지거든 사실.
그건 괴롭힘이죠.
예.
반대로 그러면은 여쭙고 싶은 게 김준호 씨는 지민 씨한테 어디까지 장난을 쳐야 되나 선을 넘거나 한 적은 없습니까?
사실 그런 건 너무 많아가지고 둘이 이제 그 홍대에서 킥보드를 이렇게 그 동전도 카드 해가지고 가는 거 있잖아요.
네. 아, 예, 예.
그거를 이제 한번 타보자 해서 둘이 쭉 타고 가는데 지민이가 좀 먼저 달리더라고요.
예, 예. 네.
근데 저쪽 언덕에서 사라졌어. 이게 킥보드가 점프해서 밑으로 떨어진 거야.
아이고.
근데 나 뒤에서 봤을 때 나는 너무 재밌는 거야 그게. 톰과 제리 있잖아. 톰과 제리. 톰과 제리 뚝 떨어지는 거.
애니메이션처럼
얘가 아이고 아이고 하고 있길래 내가 너무 웃겨가지고 <laughs> 했는데 갑자기 날 딱 쳐다보대. 그 내가 괜찮아? 늦었대. 에? 병원 가자.
학습됐는데
늦었대.
늦었지, 늦었지.
보자마자 있었어야 됐는데
그 이후로 내가 계속 괜찮아 먼저 하죠.
웃을 거 다 웃고 늦었군요.
아니 재성아 너는 안 그래?
안 그렇죠. 허구한 날 괜찮냐고 물어보면 괜찮아? 저는 좋아 보이는 것 같아도 늘 시크하고.
아니 얼마 전에도 지민이가 무슨 피부 뭐 레이저 시술을 해서 여기가 막 이렇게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뭐 레이저 시술. 멍이 잔뜩 있었어요.
그래서 내가 야 너 그거 같다 하니까 뭐 용과 단면 같다.
누구야? 누가 이렇게 크게 웃었어?
그랬더니 일단 문제가 뭐냐면 지민이가 빵 터져서 웃어.
아, 그 맛에 하는 거지.
그 맛에 하거든.
사실 그렇죠. 근데 지금 들어봐야 돼요. 예비 신부님의 이야기도 들어봐야 됩니다.
근데 이게 장난치는 거는 그래도 개그맨이니까 직업이 웃기면은 용서가 돼요.
네. 네, 네.
되는데 이걸 갖고 사람들한테 다 얘기를 하고 다니니까 거기서 이제 그 순간 제가 여자가 돼버리는 거예요.
아, 개그맨이 아니라?
그리고 제가 아까 그 뭐 잔소리, 뭐 입냄새 뭐 이런 잔소리 많이 한다고 하셨는데 제가 얘기한 잔소리는 나쁜 게 하나도 없는 잔소리예요.
네.
다 맞는 말이에요. 양치 잘해라. 혀 잘 닦아라. 혀를 가운데만 닦지 말고 양 옆까지 다 닦아라. 그리고 양칫물 뱉을 때 허리를 좀 숙여서 뱉으면 덜 튀겠지. 빨래는 좀 뒤집어서 제대로 넣어놔라. 그러니까 다 맞는 말이에요.
거의 뭐 요양보호사 수준이네요.
<laughs> 그리고 자고 일어나면 침대에 정리까지는 아니더라도 이불만 좀 펴놔라.
자원봉사를.
뭐 틀린 말이 있습니까? 없죠. 맞는 말인데 되게 기분 나빠하더라고요.
아니, 근데 제가 소개하고 싶은 건 이거예요. 본인이 권위주의자라고 생각하시냐, 권위가 있다고 생각하시냐.
권위주의자가 뭐냐? 권력과 위력으로 남을 누르는 사람이래요.
눌렸어?
그러면 그 권력과 위력이 뭐예요? 옛날에는 이거였어. 내가 몇 살인 줄 알아? 이런 거.
아, 나이 막 이런 거 누르는 거.
너 개그맨 몇 기야?
16기입니다.
16기? 개그맨들 그 기수 이거 있잖아요.
있죠.
있고 심지어 기수가 어리면 나이가 많아도 선배님이라고 해요.
있죠, 있죠. 맞아요. 응.
이런 게 권위주의라는 거죠. 그러면 누가 권위가 생기냐? 보통 강연에서 쓰면 안 되는 기술이 있거든요. 이게 관객을 디스하면 안 돼요. 근데 제가 보통 강연에서 이거 보면 제가 관객을 디스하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렇죠?
네.
막 뭐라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네.
그걸 그렇게 하면 안 되잖아요. 근데 그분이 보통 좋아해요. 사실 이거 기법으로 따지면 주인공 기법이라고 저는 하거든요. 자기가 자아를 빼고 저쪽 분을 주인공으로 만들어 드리고 저분은 주인공이 되게 하는 걸 그분이 알아요. 그리고 이거 그 공격이 진짜 단어가 아니라는 걸 알아. 그리고 그러려면 제가 저분보다 마음이 좀 아래에 있어야 돼요. 내가 이렇게 아래에 있어야지 내가 내가 이게 뭐 내 쇼다.
<laughs> 네, 쇼다.
내 쇼다. 아, 유치해. 내 쇼다.
이거 내 쇼다.
저 시즌4 오프닝 나왔네요.
이거
이거 내 쇼다.
지민 씨, 시즌4 오프닝은 저걸로 열겠습니다.
내가 만든 내 쇼다.
네.
이거 내 쇼다.
내 쇼다.
그러니까 그런 자기 자아로 가득하면은 상대방이 다 알아버려요. 다 느껴. 권위가 있으려면은 맞는 말 한다고 권위가 생기는 게 아니다. 내가 상대방보다 실력이나 안목은 높지만 마음의 자세가 낮아야지 권위가 생기더라. 그래야 다른 사람이 하는 말은 안 들어도 그 사람이 하는 말이면 아, 그래. 그거 내가 들어봐야 돼. 내가 되게 유념해 봐야 돼. 그리고 어떤 종교의 경전에 이런 말이 나와 있대요. 남자들아, 여자를 깨지기 쉬운 그릇처럼 대해라. 근데 한국 남자는 보통 여자를 스댕처럼 대해버려요.
<laughs> 맞아.
이거 안 깨져! <laughs> 녹도 안 나!
맞아, 강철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여자는 자기 남자에게 대해선 약한 그릇이 돼요. 연약한 그릇이 돼버려요. 그래서 잘 깨져. 보통 여자나 남자는 그렇게 애정하거나 이성의 관계가 아닌 사람한테는 강하다. 근데 이제 이성이 되고 그 애정이 진해질수록 상대방에게 깨지기 쉬운 그릇처럼 대함을 받고 싶어 한다.
연인은 사랑해서 결혼하지만 이 연인이 부부가 되어서 잘 사는 건 사람들이 사랑이라고 생각하지만 좀 다른 것 같은 거예요. 그거는 제가 보기에 이쁜 말이에요. 그리고 특별히 가족은 사랑하려고 하면 안 되고 말을 이쁘게 해야 된다고 생각해요. 때로는 인위적이라고 하더라도. 자꾸 말을 그렇게 쓰다 보면 마음도 글로 딸려가는 경향이 있더라는 거예요. 아까 이제 김준호 씨 나오신다고 할 때 저는 김준호 씨를 본 게 아니라 지민 씨 얼굴 표정을 봤거든요.
네.
근데 그 얼굴 표정이 되게 되게 연분홍색의 꽃처럼 이렇게 쫙 이렇게 진짜 연한 분홍색의 꽃이 이렇게 물기를 머금은 느낌처럼 이제 그 준호 씨를 딱 보는 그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러면서 아, 정말 애정하는 눈빛으로 저 남자를 바라보고 있구나.
네.
그게 되게 보기가 좋더라고요. 이 봄에 이 꽃이 피는 게 아니라 꽃이 펴야 봄이 온다는데 이제 그래서 이 가정이 봄이 오지 않을까.
선생님 감사합니다.
네, 두 분 다시 한번 결혼 축하드립니다.
아이, 고맙습니다.
정말 축하드립니다. 네.